여러분, 파크골프 치러 가실 때 이게 벌타였나? 아닌가 하고 헷갈리셨던 적 많으시죠? 규칙이 워낙 많다 보니 실전에서 당황하기 일쑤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경기 전 필수 체크리스트부터 상황별 두벌타 규정까지 파크골프 핵심 규칙을 완벽하게 정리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눈으로 보셔도 좋지만 이동하시는 차 안에서나 집안일 하실 때 라디오처럼 편하게 틀어만 놓으셔도 귀에 쏙쏙 들어오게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출발합니다. 첫째, 경기 시작 전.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먼저 경기 시작 전입니다. 경기 당일에 코스 안에서 연습 스트로크 하면 바로 실격입니다. 경기 중에 동반자에게 조언하면 이건 에티켓 위반이에요. 거기 치세요. 세게 쳐요. 이런 말 한마디도 조언입니다. 경기 시작 후에 도착하면 이것도 실격입니다. 시간 엄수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샷 동작 중에 많이 나오는 실수들. 이제 공을 치는 동작에서 나오는 규칙입니다. 샷을 하려고 했는데 헛스윙만 했다? 걱정 마세요. 이건 타수에 포함 안 됩니다. 클럽 샤프트나 그립 끝으로 공을 쳤다? 이건 두 벌타입니다. 백스윙 없이 밀어내기, 퍼올리기, 끌어당기기처럼 쳤다? 이것도 두 벌타입니다. 클럽에 공이 두 번 이상 연속으로 맞았다? 역시 두 벌타입니다. 세 번째, 티잉 그라운드에서 특히 조심하세요. 여기서 가장 벌타 많이 나옵니다. 티샷 할 때 발이 일부분이라도 티잉 그라운드를 벗어나서 티샷을 했다? 발끝이라도 나가면 두 벌타입니다. 연습 스윙하다가 클럽 헤드에 공이 맞아 티에서 떨어졌다? 일 타 가산입니다. 티잉 그라운드가 아닌 곳에서 티샷 했다? 두 벌타입니다. 티샷 시 클럽 헤드에 맞거나 바람의 영향으로 공이 티에서 떨어졌다? 일 타 가산입니다. 티 위에 공을 안 올리고 그냥 티샷 했다? 두 벌타입니다. 방향 표시물을 목표 방향 쪽에 놓고 티샷을 쳤다? 이것도 두 벌타입니다. 티샷한 공이 티잉 그라운드를 벗어나 후면에 멈췄다? 두 벌타입니다. 티샷 전에 연습 스윙을 두 번 이상 했다? 이건 벌타가 아니라 매너 위반입니다. 그래도 경기에서는 아주 중요하죠. 네 번째, 정지된 공. 떨어진 공 주위의 잔디, 모래 등을 클럽이나 발을 이용해 고르거나 샷을 하기 좋게 개선한 경우 공 주변 잔디를 밟아서 눌렀다든지 모래를 발로 정리했다든지 클럽으로 바닥을 긁었다면 무조건 두 벌타입니다. 공 주변에 옮길 수 없는 장애물을 이동한 경우 움직일 수 없는 장애물은 절대 옮기면 안 됩니다. 옮기면 두 벌타입니다. 나뭇가지를 꺾거나 발로 걸어 올린 경우 나뭇가지를 손으로 꺾든 발로 눌러서 공간을 만들든 모두 두 벌타입니다. 옮길 수 없는 장애물로 샷이 불가능한 경우 unplayable을 선언하지 않고 샷을 한 경우 원래는 unplayable 선언해야 하는 상황인데 말 안 하고 그냥 쳤다. 그러면 두 벌타입니다. 나무 밑 등에 놓인 공을 백스윙 없이 클럽으로 끌어당긴 경우 끌어당기면 두 벌타입니다. 긴 풀에 파묻힌 공을 건드려 자신의 공인지 확인한 경우 두 벌타입니다. 공에 접근하면서 고의로 공을 움직인 경우 두 벌타입니다. 공에 접근하다가 무심결에 공을 밟은 경우 고의가 아니면 무벌타입니다.
공 앞쪽 목표 방향에 표시물을 놓거나 클럽 헤드가 지면에 닿은 경우 두 벌타입니다. 다섯 번째, 움직이는 공. 경기자의 공이 움직이는 중인데 다음 순서에 경기자가 샷을 하여 공이 충돌하면 두 벌타입니다. 샷을 한 공이 장애물을 맞고 자신의 몸에 맞으면 두 벌타입니다. 어드레스 이후 백스윙 도중 공이 움직여 백스윙을 멈추면 무벌타입니다. 경사면에서 움직이는 자신의 공을 클럽이나 발로 막으면 두 벌타입니다. 움직이는 경기자의 공이 동반자의 클럽이나 발에 의해 멈추면 무벌타입니다. 움직이는 경기자의 공을 동반자가 고의로 멈추게 하면 두 벌타입니다. 충돌로 움직여진 자신의 공을 원위치하지 않고 샷을 하면 두 벌타입니다. 이때 필요시 동반자가 원위치시킨 경우 무벌타입니다. 여섯 번째, 공. 한 코스 경기 중에 임의로 공을 바꿔서 사용하면 두 벌타입니다. 세컨드 샷부터 동반자 공으로 잘못 쳐버리면 두 벌타입니다. 일 번 홀 공 거치대에서 다른 경기자 공으로 샷을 한 경우는 무벌타입니다. 공에 금이 가서 동반자에게 알리고 공을 교체하면 무벌타입니다. 공이 두 조각으로 갈라져서 두 개로 분리되면 무벌타입니다. 일곱 번째, 마크. 마크 요구도 없는데 공을 마음대로 집어올려 이물질을 제거하면 두 벌타입니다. 공을 먼저 집어올린 다음에 마크하면 두 벌타입니다. 마크해놓고 볼 마커를 먼저 집어든 다음 공을 놓으면 두 벌타입니다. 마크할 때 홀컵과 너무 가깝게 공 앞이나 옆에 마크하면 두 벌타입니다. 장애물이 방해된다고 공을 마음대로 좌우로 옮기면 두 벌타입니다. 볼 마커를 좌우로 옮겨놓고 원위치 안하고 친 경우 두 벌타입니다. 마크하는 도중 실수로 공을 건드리면 무벌타입니다. 티샷하기 전에 동반자 공에 대해 마크를 요구하는 것은 요구 불가입니다. 이십 미터 이상 떨어진 동반자 공에 대해 마크를 요구하는 것도 요구 불가입니다. 마크 요구를 받았는데 불응하면 매너 위반이며 필요하면 다른 동반자가 대신 마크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움직일 수 있는 장애물. 공 주변 낙엽, 작은 돌, 나뭇가지, 비닐봉지 같은 움직일 수 있는 장애물을 치우는 것은 무벌타입니다. 그런 장애물을 치우다가 공을 건드려도 무벌타입니다. 아홉 번째, 움직일 수 없는 장애물. 오비 말뚝이나 오비 라인은 경기구역을 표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뽑거나 치우고 샷을 하면 안 되고 그렇게 치면 두 벌타입니다. 공이 나뭇가지에 걸렸다고 해서 가지를 꺾거나 부러뜨리면서 치면 안 되며 이런 경우는 샷을 했더라도 두 벌타를 받습니다. 어드레스를 하면서 안전망을 몸이나 팔로 밀거나 신체의 일부분으로 걷어올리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두 벌타입니다. 안전망 뒤에서 공을 칠 때 공보다 안전망을 먼저 때리면서 샷을 하면 안 되며 이 경우도 두 벌타입니다. 백스윙을 하는 도중에 클럽이 안전을 건드린 경우는 무벌타입니다. 러프가 너무 깊을 때 공 주변에 긴 풀을 정리하는 경우 두 벌타입니다. 공이 수리지나 배수구, 스프링클러, 캐주얼 워터, 예비 홀컵 위에 있거나 걸쳐 있으면 규칙에 따라 공을 옮길 수 있습니다. 샷을 하려는 방향에 고정된 장애물이 있더라도 공을 옮길 수는 없고 그대로 치셔야 합니다.
열 번째, 오비난 공과 그 처리 방법. 오비가 난 위치에서 공을 다시 놓을 때 홀컵에 가깝게 이 클럽 이상 당겨서 놓으면 안 되며 이렇게 하면 두 벌타입니다. 오비인지 아닌지 애매한 상황에서 동반자나 심판 확인 없이 혼자 판단해서 치면 두 벌타입니다. 오비선이 공중에 떠 있어서 스윙에 방해가 될 경우 그 선을 밟고 치는 것은 허용되며 벌타는 없습니다. 오비가 났는데 정해진 규칙대로 처리하지 않고 다음 경기를 진행하면 두 벌타입니다. Dogleg 홀에서 빨간 오비 말뚝 뒤쪽으로 샷을 하면 안 되고 이 경우 두 벌타입니다. 열한 번째, unplayable 도저히 못 치는 공. 도저히 칠 수 없는 상황에서 동반자에게 알리고 공을 집어 올리면 두 벌타입니다. Unplayable 선언 후 공을 놓을 때 원래 위치보다 홀컵 쪽으로 이 클럽 이상의 위치에 공을 놓은 경우 두 벌타입니다. 이 클럽 이내에 칠 수 있는 지점이 없으면 이전에 쳤던 방향으로 이동해서 샷이 가능한 곳에 공을 놓아도 됩니다. 열두 번째, 분실구. 경기 중 공을 찾지 못해 분실구가 되면 두 벌타입니다. 오비가 난 공을 찾지 못해 분실된 경우에도 두 벌타입니다. 공을 찾느라 삼 분 이상 지체되어 앞조와 이 홀 이상 벌어지면 경기 지연으로 두 벌타입니다. 열세 번째, 그린에서의 규칙. 퍼팅 라인을 좋게 하려고 잔디를 고르거나 누르면 안 되며 이렇게 하면 두 벌타입니다. 홀컵에서 이 클럽 이상 떨어진 공은 마음대로 마크하면 안 되고 임의로 마크하면 두 벌타입니다. 홀컵 가까이에 있는 공도 반드시 컵인을 해야 하며 집어 올리면 두 벌타입니다. 홀컵 가까운 공을 한 손으로 퍼팅하는 것은 규칙은 아니지만 매너 위반입니다. 깃대를 뽑고 퍼팅하면 두 벌타입니다. 컵인으로 홀아웃하지 않고 다음 홀로 이동해 경기를 하면 실격입니다. 공이 홀컵 주변에 걸쳐 있을 때 십 초 이상 기다리면 매너 위반입니다. 벙커에서 공을 칠 때 백스윙 없이 밀어내거나 퍼올리듯이 치면 안 되며 이렇게 치면 두 벌타입니다. 벙커 안에서 공 주변 모래를 고르거나 눌러서 치기 좋게 만들면 안 되고 이 경우도 두 벌타입니다. 일시적인 물 웅덩이 캐주얼 워터에 공이나 스탠스가 걸침으로 이 클럽 이상인 지점 또는 홀컵에 가깝게 공을 놓은 경우 두 벌타입니다. 열네 번째, 벙커 해저드 외. 벙커 안에 작은 물 웅덩이 때문에 공이나 스탠스가 불편하다고 해서 벙커 밖으로 공을 꺼내면 두 벌타입니다. 워터 해저드에 공이 빠져 정상적인 샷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두 벌타입니다. 수로에 빠져 흐르거나 움직이는 공을 그대로 쳐내면 규칙 위반이 되어 두 벌타입니다. 워터 해저드에서 터치 시 이 클럽을 넘기거나 홀컵 쪽으로 가깝게 놓으면 두 벌타입니다. 수리지나 배수구, 스프링클러에서 구제를 받을 때 이 클럽을 초과하거나 홀컵에 가깝게 공을 놓으면 두 벌타입니다. 자신의 홀이 아닌 다른 홀로 들어가 한 홀을 경기해버리면 같은 조 전원이 두 벌타를 받습니다. 다른 홀로 들어가 두 홀을 연속으로 경기하면 같은 조 전원이 네 벌타를 받습니다. 그린 주변에서 오비가 났는데 공을 놓을 자리가 없으면 가장 가까운 지점의 좌우에 오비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워터 해저드 주변에서도 공을 놓을 자리가 없을 경우 좌우로 오비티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코어 카드에 실제 친 타수보다 적게 기록하면 이유와 관계없이 해당 선수는 실격입니다. 규칙을 적용하지 않기로 하거나 벌타를 없애기로 서로 합의하면 그 경기에 참여한 전원이 실격됩니다. 지금까지 파크골프 경기 중에 마주칠 수 있는 수많은 상황과 그에 따른 규칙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규칙이 조금 까다롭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결국 모두가 공정하고 즐겁게 경기를 즐기기 위한 약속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특히 마지막에 말씀드린 스코어 오기나 규칙 합의 무시는 실격까지 이어질 수 있으니 매너 있는 파크골퍼가 되기 위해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 중 이해가 안 가거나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스코어를 줄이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재미있는 파크골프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나이스 샷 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크골프티비였습니다.